며칠 전에 우연히 유튜브 방송을 듣다가 한국에서 유명한 그 영화 배우들을 모시고 인터뷰하는 내용을 제가 잠깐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 한 연세가 아주 지긋하신 원로 영화 배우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자신이 돌아보면 과거에 그 역사에 알려진 유명했던 그 악한 사람들 있잖아요. 뭐 사극이나 뭐 아니면 역사 드라마 같은 거 할 때 악역으로 나오는 사람, 뭐 그런 분들의 역할을 많이 했답니다. 그런데 그 연기를 하다가 보면 자기가 그걸 느낀대요. 아, 이 사람이 이럴 수밖에 없었구나. 이런 악한 일을 행할 수밖에 없었겠구나. 본인이 그 삶 속에 들어가서 실제 그 사람이 돼서 살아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걸 느끼겠더라는 거죠. 그렇죠. 모든 인간이 다 죄인이기는 하지만은 특별히 더 아주 저놈은 아주 나쁜 놈이야. 저놈은 아주 대통령을 죽인 놈이야. 저놈은 왕을 죽인 놈이야. 뭐 이런 아주 악명 높은 분들 말이죠. 그런데 그 사람은 그럴 수밖에 없는 나름대로의 그 환경과 사정이 있었다는 거죠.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야 우리가 다 죄인이지만 뭐 그런 죄를 지으려고 지은 것이 아니라 그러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럴 만한 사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그 말을 듣는데 이제 설교 준비를 하려고 이제 야곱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야곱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진짜. 어, 야곱이. 여러분은 야곱이 어떤 사람으로 알고 있습니까? 야곱이 인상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 아주 착하고 선하고 뭐 이런 사람이 아니죠. 그죠? 뭐 그렇다고 해서 야곱을 그놈 아주 악인이라고 말이죠. 우리가 그렇게 뭐 욕을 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렇지만 그 야곱의 이름부터가, 아니 성경이 정해준 이름부터가 야곱이 어떤 사람입니까? 다른 사람의 뒷다리를 잡는 사람. 아, 이거 별로 좋은 인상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말이 그 유대인들의 아, 뜻으로 생각해 보면 다른 사람을 속이는 사람, 사기치는 사람. 다시 말해 야곱은 사기꾼 같은 그런 인생이었다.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그저 착하고 평범하게 살았던 인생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자기 앞에 어머니 뱃속에서 나오려고 하는데 뭔가 자꾸 부딪히는 게 있는 겁니다. 그냥 나가야 되는데, 아니 앞에 뭐가 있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세상에, 아니 그냥 나오면 자기가 장자가 되는 거잖아요. 그 아브라함의 가문 이삭의 집에서 장자로 태어나는데 태어나려고 나오다 보니까 앞에 뭐가 자꾸 받쳐, 이게 뭔가 싶어서 그냥 붙들고 비켜라 그러는데, 아이 비키는데 보니까 하나가 먼저 나가버렸어. 그게 바로 에서였습니다. 자기 형이죠. 아니 하나님이 뭐 그래 나하고 감정이 있다고, 아 그냥 내가 나오게 하면 될 텐데 왜 어머니 뱃속에 그 비좋은 모태에 쌍둥이를 주셔가지고 말이지 이렇게 사달을 내느냐는 겁니다. <laughs> 야곱이 엄마 뱃속에서부터 그냥 이럴 수가 있나 그러면서 뭐 자기가 앞지르진 못하지만은 그 형의 발꿈치를 꽉 잡고 나왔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말이 형이지 그게 형입니까? 그렇잖아요. 아 뭐 에서가 뭐 야곱보다 뭐 한 시간이라도 일찍 나왔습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같이 나왔습니다. 아, 발꿈치를 딱 잡고 있으니까 한 몸이잖아요. 한시 한순간에 같이 나왔단 말이지. 아 그런데 이 에서가 장자가 되고 자기는 아무 그냥 뜨꼬물도 없는 자자가 되어버렸다 하는 참 그런 인생이라 하는 거죠. 야곱의 입장에서는 정말로 억울하지 않을 수 없는 원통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나오고 보니까 이게 또 웬일입니까? 이게 또 무슨 운명의 장난입니까? 똑같은 뱃속에서 자란 형은 누가 봐도 너무 멋있어. 정말 장자 같아. 남자 같아. 멋있게 생겼어요. 힘도 좋고 건강하고 막 털도 북실북실하게. 하여튼 털이 많으면 좋았던가 보죠. 그렇게 건강한 남성이었는데 그 야곱은 너무 약골인 거예요. 볼품도 없고 모든 면이 다 그래요. 그렇게 태어났습니다. 세상에 불공평도 이런 불공평이 어디 있습니까? 그 어린 야곱이라도 아마 여러분 어린 아이라고 생각이 없는 게 아니고 그런 베이비인데도 마음속에 한을 품고 나왔던 것이 야곱의 인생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장자에다가 모든 면에서 월등하기만 한 에서는 아버지의 총애를 받습니다. 하여튼 뭐 장자, 아이 뭐 모든 일을 뭐 에서가 너무 잘하고 나갔다 그러면은 뭐 그냥 산돼지를 같은 이런 걸 잡아서 와가지고서 아버지한테 그냥 뭐 보여드리고 하니까 이삭은 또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죠? 근데 야곱은 나가서 토끼 새끼 한 마리도 잡아오지를 못합니다.
그러니 늘 뒷전입니다. 그래서 이 야곱을 챙겨주는 사람은 누가 챙겨줘요? 엄마밖에 없잖아요. 뭐 엄마가 야곱을 편애했다 뭐 그러는데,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어쩔 수 없어요. 편애고 뭐고 할 것도 없어. 하여튼 아버지의 관심은 항상 에서에게만 있고, 야곱은 늘 인정받지 못하고 칭찬받지 못하고, 저놈의 자식이 왜 태어나가지고 말이야. 아니 에서만 있으면 되는데 왜 저놈이 태어나가 맨날 형님 하는데 자꾸 어? 발꿈치나 자꾸 자꾸 말이지, 응? 다리나 걸고 사기나 치고 팥죽을 만들어 가지고는 또 그냥 뭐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그러니 이 야곱이 얼마나 얼마나 속이 상했던가. 여러분, 야곱의 팥죽 사건이 왜 일어나게 되었는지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 봐도 충분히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인정받고 싶었으면, 얼마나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싶었으면, 얼마나 좀 칭찬 한번 받아보고 싶었으면, 오죽했으면 팥죽 좀 달라고 하는 형한테, 형, 내 이거 팥죽 줄 테니까 그 장자 말이야, 그거 나 하루라도 그거 나한테 좀 줘. 충분히 이해되지 않습니까? 그럴 만도 하죠. 더군다나 문제는 또 여기 있습니다. 형이 이제 다 컸습니다. 사십 세 나이가 되었습니다. 뭐 성경에 다 있는 얘기니까 여러분 집에 가셔서 성경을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형이 사십이 되었을 때에 그 지역의 가나안 땅의 헷 족속의 여인과 결혼을 했답니다. 그런데 얼마나 능력이 있는 부잣집인지 이삭의 집이 거부였다고 그러잖아요. 요즘 말하면 재벌집입니다. 그 나라의 왕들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정도로 이삭이 부자였습니다. 그 부잣집의 장남입니다. 장자입니다. 아, 그런데 뭐 자기한테 시집 올 여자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 많은 여자들 중에 제일 좋은 여자들을 결혼을 합니다. 첫 번째 결혼, 그 다음에 또 한 번 두 번째 결혼, 아, 그리고는 또 세 번째 결혼, 아, 막 이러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막 결혼을 합니다. 이야, 진짜 얼마나 뭐 여러분도 다 상상이 가시겠습니다만은 해도 해도 너무해서 이 아버지 어, 이삭과 리브가가 마음에 큰 근심이 됐다, 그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가슴 아픈 사람, 정말로 가슴 아픈 장본인은 누구겠어요?
야곱입니다. 자기는 나이 사십이 넘어서 이제는요, 여러분, 야곱이 어린 나이가 아닙니다. 사십, 오십, 육십, 칠십이 될 때까지 야곱은 장가도 못 갔습니다. 형은 세 번이나 장가가서 벌써 뭐 아들의 손자에 막 주렁주렁 달려가지고 그 재벌집에 그 아들 얼마나 잘 살겠습니까? 세상에 남부러울 것 없이 살고 있는데 그 집에 차자는 정말로 왜 장가도 못 갔지요? 아, 형님이 자기 좋아하는 여인 데리고 왔는데 그래도 아버지 엄마는 제발 네가 여기 가나안 땅에 있는 여인을 데리고 장가를 가면 어떡하나, 그리고 또 가슴을 치고 그냥 너무 근심해 하니까 야곱은 또 마음에 담력이 없어서 그러고 있는데 자기도 형처럼 나도 가서 누굴 데리고 와가지고 장가 갈 수가 없잖아요. 또 마음이 약해가지고. 아이고 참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이것도 저것도 뭐 하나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집에 들어와도 바깥에 나가도 장가갈 수도 없는 그런 형편의 남자를 한번 생각해 보라 이 말입니다. 야곱이 얼마나 그 마음속에 상처가 많았겠는가, 사무치겠는가 말이지. 아마 하나님도 원망스러웠을 것입니다. 아버지 엄마도 원망스러웠을 것입니다. 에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사는 게 귀찮습니다. 내가 이런 세상 살아서 뭐하냐고. 몇 번이나 아마 목숨을 끊으려고도 생각을 했을지 모릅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고 말이죠. 지지리도 복이 없는 자신의 삶을 생각하면서 너무너무 힘들어했던 야곱. 어떤 사람들은 리브가가 이 야곱을 부추겨 가지고서 에서가 아버지에게 받아야 할 축복을 야곱이 빼앗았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가만히 성경을 읽다 보니까 그것만은 아니에요. 리브가도요, 대단한 여인이었습니다. 그지요? 리브가가 시집 올 때 어떻게 시집 왔습니까? 리브가가 이삭에게 올 때 이삭을 한 번도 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그 종이 자기를 데리고 간다고 했을 때 이 리브가가 자기 부모, 친척 모든 걸 다 버려두고 내가 가겠습니다 하고 믿음으로 나갔던 사람이 바로 리브가 아니었습니까? 그분 리브가 참 대단한 여인이죠. 그죠?
충분히 아브라함 집의 며느리감입니다. 그래 왔던 리브가였는데 지금 평생을 다 살았습니다. 장자의 모습을 보니 저놈이 망나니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부를 때 정말로 그 아브라함이 이곳에 있는 여자는 안 된다, 내 고향 땅에 가서 정말로 바로 된 여인을 찾아오라고 해서 자기가 왔는데, 세상에 자기들의 장자인 에서는 세상에 여기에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여인을 데리고 두 번이나 그렇게 했죠. 그러니 리브가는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의 가문이 무너지는구나. 우리 가정이 지금 이렇게 잘 사는 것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무너져 버리는구나. 이 생각이 리브가에게 들었다는 거죠. 그랬습니다. 그래서 리브가가 결단을 한 것입니다. 저놈 에서가 장자이기는 해도 저 장자를 아버지가 죽는데 이제 마지막 아버지의 축복을 에서에게 받게 할 수는 없다. 그러면서 기억했습니다. 자기가 모태에 에서와 야곱을 베고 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하신 말씀이 있었거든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다시 말하면 형될 에서가 야곱을 섬기게 된다고 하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이 리브가는 아직까지 잊어버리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내가 이 집의 며느리로 왔는데 이제 마지막 인생을 마치면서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리브가 마음속에 저 남편 이제는 눈이 어두워지고 다 기력을 쇠하게 된 저 남편의 마지막 축복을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 받게 해야 된다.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겠다. 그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참으로 이런 결단, 이 실행은 그런데 너무 엄청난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에서가요, 화가 나가지고 자기 입에서 내가 아버지가 이제 곡할 때가 되었으니까 이제 내일 모레 죽게 될 날이 가까웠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만 죽으면 내가 저 야곱을 죽여버리리라. 그 말을 듣게 된 겁니다. 이제는 야곱을 자기 집에 남겨둘 수가 없습니다. 어디로 보내야 합니다. 물론 그 당시에는 네가 형의 노가 풀어질 때까지 몇 날 동안만 좀 가 있어라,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되나요? 세상에 가슴 아프게도, 너무 가슴 아프게도 그때 리브가는 야곱을 떠나보내고 죽을 때까지 자기가 그토록 아끼고 사랑했던 아들 야곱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러면서 이 리브가가 나이 많은 이삭에게 가서 자초지종을 얘기했을 것입니다. 야곱마저도 아내의 이야기를 듣고, 이삭이 아내가 하는 이야기를 듣고, 이제 마지막 남은 우리 야곱마저도 이 땅에서 가나안 여인과 결혼하게 되면 끝장이다. 그때 이삭이 기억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자기에게 했던 것. 아브라함이 자기를 장가 보내게 하기 위해서 얼마나 얼마나 애쓰면서 이 땅에 있는 여인은 안 된다 하고 리브가를 불러왔던 것을 이삭은 기억한 거죠. 그래, 당신 말이 옳아. 당신이 잘했어. 그래서는 안 돼, 야곱이야. 이삭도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삭이 이제는 야곱을 부릅니다. 야곱이 자기를 속인 것도 알고 다 이제 알잖아요. 야곱을 불러가지고 뭐라고 말하는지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떠나서 몇 날을 지내다가 오라. 이제 엄마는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버지는 뭐라고 얘기하신지 보십니까? 거기서 너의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취하라. 거기서 장가가서 거기서 살라는 것입니다. 언제 돌아올지 모르지만 그러나 네가 가나안 땅이 아니라 내 고향 땅에서 네가 그 여인을 취하면 하나님께서 너를 다시 이 땅에 돌아오게 해서 이 땅을 너에게 주리라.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축복이었습니다. 이제는 너무 분명해졌죠. 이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장자가 되는 길, 축복의 길이 바로 이 아버지 어머니의 말씀을 순종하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보기에는요, 상황이 너무너무 어려웠습니다. 첫째는 야곱이 가는 길은 생명을, 생명을 이 뭐라 그럽니까? 유지하기 위해서 살 길을 찾아가는 도망자의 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그 유명한 이삭의 집에서 살인사건이라는 게 도대체 말이 됩니까? 그게 말이 되는 일입니까? 이 야곱이 한 번도 집을 떠나본 적 없었던 야곱이 이제는 자기의 부모, 친척 다 버리고 가야 합니다. 도망자의 길. 두 번째는 이제 아버지가 언제 돌아가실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아들이 집을 떠나야 한다는 것, 이것도 사람이 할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버지가 돌아갈 때가 됐다면 아버지와 함께 임종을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임종을 앞에 두고 집을 떠난다. 세 번째, 리브가도 이제 아들과 헤어짐은 몇 날 동안 있다고 말을 했지만은 그러나 알 수 없었습니다. 기약할 수 없습니다. 정말로 설상가상 이 리브가가 죽기 전에 아들을 보지도 못합니다. 가장 견디기 어려웠던 사람은 야곱이었을 것입니다. 엄마만 알고 살았던, 엄마만 의지하고 살았던, 엄마 사랑만 바라보고 살았던 야곱이 엄마를 떠나서 가야 된다고 하는 것, 결코 쉽지 않은 거예요. 누가 이 길을 축복의 길이라 말합니까? 아, 그건 축복의 길이야. 오늘 우리가 찬송했던 것처럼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이 있으라. 그런 얘기했다가는 여러분 야곱에게 기통백이 그냥 맞을 겁니다. 말을 함부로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지금 야곱이 가는 길은 너무 비참한 길이에요. 눈물의 길이에요. 고통의 길이에요. 원통한 길이에요. 쫓겨가는 길이에요. 살 길을 찾아가는 길이에요. 모든 것 다 풍지박산나고 자기 가정이고 자기 가문이고 다 이제는 도망가는 그런 신세가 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서글프고 괴롭고 고달픈 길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에 이처럼 불행한 인생길이 어디 있다 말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야곱이 해가 진 광야 길에서 돌을 베개하고 누워 잤다 하는 그 말씀 속에 지금 이 야곱의 형편을 너무 잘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뭐 어디 저 산속에 가서 피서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야곱의 심정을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것입니다. 그 말할 수 없는 처량한 나그네의 길, 정말 사랑하는 부모 다 떠나, 아니 집안 식구에게 원수가 되어서 도망가야 되는 그 길, 거기에서 갈 데도 없어서 그 광야길에 짐승이 울고 그 밤중에는 또 얼마나 춥겠습니까? 광야길에서 여러분 돌 하나 베고서 잔다는 게 그게 말이 됩니까? 그런 상황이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축복 같은 말씀, 욕 안 나오면 다행입니다. 그렇죠? 야곱도 그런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살다 보면 하나님 의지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삶 속에서 여러분도 그럴 때가 있지 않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신앙생활 하면서 뭐 겉으로는 얘기합니다. 축복의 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겠지요. 축복의 길을 간다고 생각하지만 속으로는 정말 욕 나오는 때가 있습니다. 나의 속사정도 모르고 내가 지금 어떤 형편 속에 있는지도 모르고, 그렇죠? 그게 바로 지금 야곱의 형편이다 하는 것입니다. 너무 슬프고 속상하고 두렵고 외롭고 아무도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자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 잠든 야곱에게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섰는 것을 보았다 말합니다. 사닥다리라고 번역이 되었지만 제 생각에는 땅에서부터 하늘로 쫙 올라가 있는 계단이라고 번역해야 더 맞을 것 같습니다. 계단이 쫙 하늘 끝까지 놓여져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하나님의 사자 천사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오르락 내리락 열심히 뭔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계단 저 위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며칠 전에는 자기 아버지가 자기한테 하신 그 축복의 말씀을 이제는 아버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이 야곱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바로 십사 절 십오 절의 말씀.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 동쪽, 북쪽, 남쪽으로 퍼져나갈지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야, 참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나는 수렁의 가장 밑바닥에서 더 이상 무엇 하나 지푸라기 하나 잡을 수 없는 그런 고통 속에 있는데, 사실 알고 보니까 정말로 그런 줄 알았는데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전이요, 그곳이 바로 하늘의 문이더라. 야곱이 이걸 알게 된 겁니다.
알 수 없었던 야곱이었지만 하나님이 직접 보여주신 것입니다. 야곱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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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생각을 바꾸거라. 너는, 너는 더 이상 불행한 자가 아니다. 서글퍼할 때가 아니다. 네가 가는 길은 축복의 길이다. 이 길 마지막에 내가 함께하고 있다. 낙심하지 말아라. 절망하지 말아라. 원망하지 말아라. 삶을 포기하지 말아라. 아직도, 아직도 내가 너를 보고 너를 알고 너와 함께 있다. 나를 봐라. 내가 여기 있다. 야곱이 너무너무 놀랐겠죠. 너무너무 무서웠겠죠. 두려웠겠죠. 그러면서도 야, 이곳이 바로 내가 당하고 있는 이 상황, 이 어려움, 이 고통이 바로 아, 하나님의 전이구나. 이것이 하늘의 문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삶 속에 그런 고통과 아픔에 그런, 그런 수렁 속에 던져지게 되었을 때 여러분 그곳에 계시는 하나님 먼저 오셔서 내가 받는 그 고통과 아픔 속에 이미 먼저 오셔서 나의 고통을 함께 지고 계시는 그 주님, 바로 이 십자가가 바로 바로 야곱이 발견한 바로 이 하나님의 전, 하늘의 문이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기억하십니다. 우리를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형편을 압니다. 고통을 압니다. 괴로움을 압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얘야, 낙심하지 말거라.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함께하리라. 도와주리라. 여러분, 그 주님을 바라보시는 야곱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야곱의 인생을 우리가 어찌 다 말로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고통과 아픔을 우리가 어찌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야곱은 그 길을 갔습니다. 그 아픔을 당했습니다. 괴로움을 겪었습니다. 말할 수 없는 좌절과 절망 속에서 주님 정말 넘어지고 쓰러졌던 적이 수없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야곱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주님은 그 가운데 야곱과 함께 계셨고 그에게 이 놀라운 축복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도 주님이 주시는 이 축복의 음성, 축복의 말씀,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하는 주님의 이 약속을 붙잡고 야곱이 이 길을 갔듯이 우리도 남아있는 인생길을 걸어가는 귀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